위로부터 오시는 이가 있고 땅에 속한 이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는 땅에 속한 이가 아니라 위로부터 오신 이시다 하는 그 말씀인데요. 오늘 우리에게는 당연함이고, 그것이 이제 일반적인 진리고 믿음에 있어서 마땅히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고 이제 그렇게 되어 있는 때이지만은 이 예수님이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또 이 시대 이제 그 상황 속에서는 예수님이 위로부터 오시는 이다 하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이제 굉장히 어려운 때죠. 구조적으로 사고의 틀에서 이제 그런 유대교적인 배경 속에서 예수님이 위로부터 오신 이다 하는 것은 그들이 그것을 이제 넘어서서 그들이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그 세계관 또는 신앙관을 넘어서야 되는 일이니까 특별함이 없이는 받아들이기가 참 어려웠을 그런 때입니다. 그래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어떤 의지의 결과가 필요하기는 한데 그것으로 되어지는 일은 아니고 믿게 해주시는 은혜 속에서 되어지는 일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이 당시에 위로부터 오시는 이, 즉 우리의 지금 개념은 삼위일체 하나님 이런 개념인데 그렇게 믿기가 정말 어려운, 사람으로서는 그렇게 믿기가 참 어렵죠. 근데 믿게 해주시는 은혜 속에서 이제 되어지는 일인데요. 그래도 하여튼 이 사도 요한의 증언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는 땅에 속한 이가 아니고 위로부터 오시는 이, 그러니까 다른 단어로 표현하면 예수님은 피조물이 아니시고 창조주시다 하는 그런 선언이고 고백이거든요. 그래서 이 이후로도 이제 기독교의 역사 속에도 예수 그리스도가 더 다른 단어를 통해서 말하면 그가 피조물이시냐 신이시냐 하는 그런 논쟁들은 계속 이제 있을 수밖에 없었고요. 그러다가 결국이 아니라 하여튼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고백이 그는 참 하나님이시고 참 인간이시다 하는 그 고백으로 이제 이루어지게 됐죠. 그렇게 정립이 됐죠. 예.
왜냐하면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는 참 하나님이시고 참 인간이셨기 때문에. 근데 그 참 하나님이고 참 인간이신 이는 이 세상에 유비가 없잖아요. 유비라는 것은 같은 것을 말하는 것인데, 그런 존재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존재가 없으면 우리가 이해할 수가 없죠. 예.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해가 어려웠던 것이 이전에 무슨 그와 같은 존재가 있었어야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그런 분이시구나 하고 이렇게 받아들였을 터인데, 이전에는 전혀, 또 이후에도 마찬가지로, 그러기 때문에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참 하나님이시고 참 인간이시다 하는 것을 이제 믿기가 아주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그래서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이제 그 말씀을 완곡하게 표현한 거죠. 예수 그리스도는 위로부터 오신 이다. 이 땅에 태어나셨지만 그러나 이 땅에 속한 분이 아니시고 위로부터 오신 이시다. 그래서 만물 위에 계신 분이시다. 이거는 이제 이 바울의 그 그리스도론에도 이 말씀들이 그대로 만물 위에 계시다. 교회론을 할 때도 교회가 만물 위에 교회, 그리고 교회의 머리가 되신 그리스도, 이렇게 정립이 돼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그러니까 만물에 계시지만 만물에 속한 분은 아니다 하는 거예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그것은 이제 모든 인간들은 땅에 속한 그런 존재의 속성을 가지고 있죠. 또 여기에 이제 세례 요한까지도 땅에 속한 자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건 그 자신이 그렇게 고백한 바도 있고요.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이랬어요. 땅에 속한 이는 땅에 속한 것을 말할 수밖에 없고, 땅의 일을 말할 수밖에 없고, 하늘 위로부터 오시는 이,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하늘의 말씀을 우리에게 하신다. 그 말씀을 하기 위해서 이제 이와 같은 이 말들이 이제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는데 그가 그 만물 위, 즉 하늘에서부터 보고 들은 것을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신다. 증언이란 말 자체가 그런 뜻입니다. 보고 들은 것을 말한다. 그게 증언이거든요. 그러니까 본 것도 없고 들은 것도 없는데 증언하면 그거는 이제 거짓 증언이 되잖아요. 뭐 거짓 증언이 의도적으로 보고 들은 것을 왜곡하는 것도 있습니다. 자기가 보고 들은 것이 있는데 안 봤다고 한다든지, 또는 보고 들은 것을 다르게 말을 한다든지, 이거는 이제 인간적인 차원에서 거짓 증언이 그렇게 발생하는 것이고요. 그 증언이라고 하는 것의 차원에서의 일차적인 문제는 보고 들은 것이 있느냐 하는 그것이죠. 그런데 하늘에 속한 것을 보고 들으려면 하늘에 있어야 되잖아요. 하늘로부터 오셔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로부터 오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우리에게 증언하시는 것이다. 그의 증언은 참되다라고 그렇게 이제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빛이 세상에 왔으되 어둠이 그를 받지를 못하죠. 받지를 않고 요한복음 1장에서 하신 바로 그 말씀이, 빛이 세상에 왔으되 세상이 그를 영접하지 않는, 어둠이 그를 영접하지 않는 그런 모습과 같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위로부터 오시는 이가 그 말씀을 하는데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전면 부정은 아니고요. 그 증언을 받는 자가 적다, 심히 적다 하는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33절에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이제 얼핏 읽으면은 하나님이 인쳤다, 이제 주어가 하나님이 되고, 그러니까 주어가 인친다 하는 그 행위의 주체가 되는, 그렇게 읽히는데요. 이제 여기서는 이례적으로 그 말씀을 한 것이 아니고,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인치는 것으로 그렇게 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뭘 인치냐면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친다, 그런 뜻이에요. 이게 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판단하는 것 같고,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의미 같고, 그래서 이게 불경한 그런 표현 같이 이제 그렇게 되어 있기는 해요. 낯선 표현이죠. 근데 뜻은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위로부터 오신 이의 증언을 통해서 그의 증언, 예수 그리스도의 증언을 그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위에서 보고 들은 것을 받는 자는 그의 증언을 받는 자. 근데 그 32절에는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랬잖아요. 예. 그러니까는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증언하신 것을, 말씀하신 것을 받아들이는 자가 참으로 적다 하는 그런 말씀인데요. 그러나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어떻게 되냐 하면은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친다는 것은 자기 스스로 받아들인다 그런 뜻이에요. 인친다는 게 도장 찍는다는 것인데요. 자기 마음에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자기 마음에 도장을 찍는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결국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안 믿느냐가 여기서 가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고 그것이 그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에 대한 것을 받아들이는, 믿는 것이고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끝내 거부하는 것, 믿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인데 그 하나님이 잘못하셨다 혹은 옳지 않으시다 하는 그런 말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는 자, 그가 위로부터 오신 이를 믿는다는 것은 그를 보내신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믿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참되시지 않다는 것으로 그렇게 여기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까지 이제 사도 요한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치는 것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보통은 이제 하나님이 인침의 주체, 주어가 되시는 그런 표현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는 특별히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주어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특별한 권세를 말하는 것은 아니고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자는 하나님을 바로 믿는 것이다. 그런 뜻이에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자가 하나님을 바로 믿는 자이다. 반면에 예수를 그리스도로 끝내 믿지 못하는 자는 하나님을 바로 믿지 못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유대인들이 이제 그런 입장이잖아요. 예수가 그리스도일 리가 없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을 그들이 바로 믿는 것으로 볼 수 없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하나님이 보내신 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한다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는 또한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라. 그 성령, 이게 이제 구체적으로 삼위일체가 이렇게 드러나게 표현되지는 않지만은 이 말씀 안에 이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다 계시잖아요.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이제 이와 같은 맥락으로 드러나 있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표현상으로는 성령이 무슨 주고 안 주고의 대상, 물질, 수동적인 <clears throat> 그런 형태로 표현되어 있지만은, 그러나 의미상으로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말씀하신 바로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다. 그리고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그렇기 때문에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또 이 당시에 그 무리들에게 사도 요한이 예수가 참으로 위로부터 보내신, 하나님께서부터 보내신 그리스도이시다. 그가 또 하나님의 아들 되신다. 그에게 성령이 함께 하신다. 그리고 그를 믿는 자는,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있게 된다. 그러니 우리가 어찌하겠느냐. 그런 결단을 촉구하는 말씀인데요. 또 이 말씀의 은혜와 능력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새벽을 저에게 허락하시고 또 한 주간의 삶을 시작하는 이 새벽에 주의 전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한 주간이 복되게 하시고 또 이 한 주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는 귀한 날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에 곤고한 환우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주님의 공의와 정의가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전쟁과 기근과 질병과 재난의 땅들 가운데 주의 긍휼하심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드리는 기도 가운데도 주께서 은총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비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